일전불사의 정신 무장을 담은 태권도 시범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교품태 준비! 안! 시작!
제3공수 특전여단 구자윤 중령의 지휘 아래 최정예 특전장병으로 구성된 480명이 우리나라 국기인 태권도 시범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비옥 품새는 삼공수 특전여단이 독자적으로 창안한 실전형 품새입니다. 적을 단숨에 제압하는 76개 동작과 실전형 겨루기로 통합 구성했습니다.
여러분, 멋진 시범을 선보이고 있는 최정예 특전장병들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종합격파입니다. 우리 최정예 특전장병들이 지상, 해상, 공중의 다양한 위협을 제거하고 반드시 승리한다는 결의를 V자 대형으로 구성하여 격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면을 봐주십시오. 특전장병이 대리석을 격파하겠습니다.
도미노식 위력 격파입니다. 이어서 뛰어차기 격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애물 딛고 공중차기를 통해 승리의 V자를 완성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품새 준비!
다음은 승리 품새입니다. 전장에서 승리하고 전투 준비 태세를 확고히 한다는 의미를 담아 승리를 상징하는 V자 대형과 태권도 기본 동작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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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론! 네, 차렷! 차렷! 대통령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